안녕하세요. 저희 동네인데요. 어, 오늘 처음으로 지금 눈, 비가 오는데 저희 동네 바로 앞에 이렇게 무지개가 잡혀요. 그래서 한번 <laughs> 영상을 한번 찍어봅니다. 어, 정말 신기합니다. 무지개, 무지개 보이시나요? 선명하게 보이시죠? 그리고 저희 동네, 저희 동네입니다. 구령마을입니다. 우와, 십일월 달인데 어, 무지개가 비 오니까 이렇게 잡히네요. 아주 아주 선명하게 잡혀요. 그래서 한번 찍어봅니다. 우와, 너무 멋있다. 아, 무지개가 저희 동네로 있잖아요. 쭈그니. 와, 저희 동네 <laughs> 좋은 일이 날란가 봐요. 와, 우리 동네, 저희 동네인데요. 이렇게 쫙 하니 비가 오고 햇빛 나고 그늘 찌고 하니까 이렇게 무지개가 이렇게 납니다. 아, 참 신기하네요. 음, 저희 동네인데 저희 동네 끝자락에 저희 논 스카이로케, 스카이로케 향나무 거기 밭 있는데 그, 그쪽에 입구예요. 우와, 거기서부터 이렇게, 우와, 지금 아까 한, 이거 딱 나온 지 얼마 안 됐어요. 지금 얼마 안 돼가지고 신기해서 한번 찍어봅니다. 무지개입니다. 여기는 전남 순천 서면에 위치한 구령마을 오성농원입니다. 오, 무지개입니다.